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혼다에서 나온 골드윙 DCT 투어 에어백 모델입니다. 배기량은 천팔백 씨씨입니다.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주행거리가 삼만 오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옵션은 블랙박스 이 채널, 에어 protect, 안개등, 파박이, 디젤 유에스비 이 구 포트, 핸드폰 거치대, 운전자 등받이, 랜딩 기어, rear 엘이디 tail 등 각종 엘이디, 그리고 피피에프 시공까지 옵션 비용이 천만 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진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외관 및 튜닝 파츠 한번 보겠습니다. 보기 전에 전체적인 느낌을 한번 보겠습니다. 혼다의 기함 골드윙 DCT 투어 에어백이라는 모델입니다. 랜딩 기어 달려있고요. 피피에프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랜딩 기어랑 피피에프 시공해서 토합 천만 원 이상 들어가 있는 바이크입니다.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앞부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전면부에는 혼다 신형 엘이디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바로 이쪽에 보시면 스크린 버튼 하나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할 수 있는 스크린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미러 쪽에 보시면 깜빡이, 깜빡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엘이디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앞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앞타이어 사이즈가 백삼십 사이즈입니다. 십팔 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고요. 더블 디스크에 에이비에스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바로 뒤쪽에 보시면 안개등, 안개등도 들어가 있습니다. 파박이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protect, 에어 protect라는 건데 이게 굉장히 비쌉니다. 이거 해가지고 금액이 백만 원 정도 한다 하더라고요. 굉장히 비싼 녀석이죠. 자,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 역시 깨끗합니다. 볼트 하나 녹슨 부분 없고 굉장히 깨끗하죠. 그리고 보시면 디씨티, 디씨티 Dual Clutch Transmission이라고 해가지고 두 개의 미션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디씨티라고 합니다. 자, 바로 이쪽에 보시면 역시 색깔은 영롱합니다. 빨간색이랑 검은색 투톤으로 영롱하고 깨끗합니다. 핸들은 순정 핸들입니다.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 깨끗하죠. 그리고 마스터 실린더 역시 깨끗합니다. 디젤 유에스비 이구 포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위치 뭉치 쪽에 보시면 여기 A, auto, 그리고 M, 매뉴얼이라고 적혀 있죠. 오토와 그리고 매뉴얼 같이 됩니다. 드라이브, 그리고 여기는 중립 이렇게 돼 있죠. 비상 깜빡이고 여기 크루즈 버튼, 크루저 세팅하는 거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쪽도 역시 깨끗합니다. 그리고 열선 그립이랑 그리고 열선 시트 옵션으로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보시면 핸드폰 거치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홈 버튼입니다. 뭐 라디오 듣거나 전화 통화할 때고 스크린 높낮이 조절하는 거고요. 그리고 볼륨 조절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크락션, 그리고 워킹 모드라는 게 들어가 있습니다. 십팔 년식부터는 워킹 모드, 즉 후진이라고 말을 안 하고 사람이 걷는 듯이 간다고 해서 워킹 모드, 플러스는 전진, 마이너스는 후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랜딩 기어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바로 위쪽에 보시면 기름 탱크 쪽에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시트, 시트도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죠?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운전자 등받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투어백도 역시 깨끗하고 투 채널 들어가 있고 앞에 투 채널 들어가서 총 네 개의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tandem 발판도 순정이 굉장히 널찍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랜딩 기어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사이드백, 사이드백도 역시 깨끗합니다. 그리고 각종 엘이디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뒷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사이즈가 이백 사이즈고요. 십육 인치 캐스팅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싱글 디스크에 에이비에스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구동 방식은 샤프트 방식으로 구동이 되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기스가 난 것처럼 보이는데 다 피피에프가 들어가 있어요. 피피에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떼시면 뭐 깨끗하게 다 보입니다. 그리고 뒤에 엘이디, 엘이디 테일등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전부 다 엘이디도 다 들어가 있고, 파박이, 파박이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머플러는 오대오 머플러가 순정입니다. 크롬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반대편 역시 랜딩 기어 장착되어 있고요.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 볼트 하나 녹슨 부분 없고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죠. 삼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관리가 잘 돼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에어 프로텍트 굉장히 비싼 녀석이죠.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바이크의 옵션 비용이 천만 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하자 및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은 제자리 꿍조차 없는 바이크입니다. 좌측 한번 보겠습니다. 좌측, 좌측 쪽에 사이드미러 깨끗하죠. 그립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엔진 가드 쪽에 살짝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발판 쪽에는 깨끗하고요. 랜딩 기어 쪽에도 깨끗합니다. 사이드백 쪽에도 깨끗하고 머플러 쪽에도 깨끗합니다. 좌측으로는 엔진 가드만 살짝 데인 그런 상처가 있었습니다. 뭐 그냥 좌측으로는 제자리 꿍이 일에 있었다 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당연히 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사고 차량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키로수 조작된 차량도 판매하지 않습니다. 엔진 미션 꼼꼼하게 점검한 후에 출고해 드립니다. 혹시나 엔진 미션 쪽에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전국에 협력업체가 있습니다. 집 근처에서 편안하게 에이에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앞뒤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는 삼십 퍼센트 이하 전부 교환을 해서 출고해 드립니다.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서 출고해 드립니다. 오토바이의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를 책임지고 판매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시트고랑 시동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제 키가 신발 신고 백칠십입니다. 백칠십인데 뒤꿈치가 일 센티미터 정도 들렸습니다. 키가 백칠십 정도 되시는 분이 워크와 삼 센티미터 정도 신으시고 타시면 충분히 타실 수가 있습니다. 혼다의 기함이기 때문에 무게는 굉장히 무거운 편입니다. 무게는 사백 킬로그램 정도 왔다 갔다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포지션은 굉장히 편합니다. 시내 주행에도 좋고 장거리 투어용으로도 적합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보자 입문자는 제가 추천을 안 하겠습니다. 중급자 이상인 분들은 스쿠터 방식으로 오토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하겠습니다. 중급자 이상인 분들도 원래는 매뉴얼 방식만 있었으면 제가 추천을 안 하겠는데 스쿠터 방식도 있기 때문에 중급자 이상인 분들도 제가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머플러가 순정입니다. 하지만 육 기통이기 때문에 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혼다에서 나온 골드윙 DCT 투어 에어백 모델입니다. 배기량은 천팔백 씨씨입니다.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주행거리가 삼만 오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옵션은 블랙박스 투 채널, 에어 프로텍트, 안개등, 빠박이, 디젤 유에스비 이 구 포트, 핸드폰 거치대, 운전자 등받이, 랜딩 기어, rear 엘이디 테일 등 각종 엘이디, 그리고 피피에프 시공까지 옵션 비용이 천만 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삼천삼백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